상습 도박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슈 씨가 실형을 면했습니다.
집행유예 받으셨는데 좀 심경이 어떠신지.
아이들과 팬들에게 미안하다면서 울컥한 모습이었는데요.
일단 너무 죄송하고요. 저희 아이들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창피하고 또 저를 사랑해 주시는 팬분들과 또 옆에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너무 죄송하고요.
슈 씨는 18일 오후 송파구 동부지방법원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이날 상습 도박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된 슈 씨의 선고 공판이 열렸는데요. 재판부는 슈 씨에게 징역 6개월, 집행유예 2년, 그리고 사회봉사 80시간을 선고했습니다.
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을 했다가 점점 변해가는 제 모습에 너무 끔찍하고 너무 화가 나고 창피스럽고 했습니다. 근데 어떻게 스스로 빠져나갈 수 없었는데 이렇게 재판장님이 내려주신 벌과 그리고 사회의 질타를 통해서 이 늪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어떻게 보면 그냥 죄송하고요. 앞으로도 잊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.
재판부는 슈 씨가 유명인으로 도박을 한 혐의는 죄책이 무겁지만 이전에 물의를 일으킨 점이 없고 깊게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양형 이유로 꼽았습니다.
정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정말 한 번 실수가 이렇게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크게 반성하고 있고 이제 다시는 그럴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주어주신 벌과 그냥 마땅한 것 같아요. 제가 받는 게. 네, 그래서 거기에 대한 거 충실히 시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1997년 걸그룹 에스이에스로 데뷔한 국민 요정이었던 슈 씨의 안타까운 모습이었는데요. 항소의 뜻은 없다고 밝힌 슈 씨가 주어진 벌을 이행하며 조금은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.